아! 아, 살 찝혔어.
저 빼 있는 거 못 먹거든요. 저 애기랑 저 인직이 4살이.
끊겨!
자, 랜선을 그럼 다시 한번 뽑아주시고요.
아, 몇 번째 몇 번이
예, 고객님 그러면 야, 잡아! 야, 잡아! 야, 잡아, 개미! 야, 저 새끼 잡아! 진짜 있다니까? 아니, 내가 못하는 거 이해하겠다만 자꾸 아니야.
아니, 하겠다마는 어디 나라 말이야.
싫은데? 여기 놓을까? 싫은데 이 새끼야. 자, 그러면 여기 놓을까? 여기 놓을까? 여기 놓을까? 그럼 세 번째 다 놓으세요. 아, 그래? 그 싫은데 여기 놓을 건데 비용신아. 자, 그러면 이거 농락을 하면 상대방이
배워야 돼. 아, 배워야 돼. 진짜 배워야 돼. 아, 씨발.
こと愛して何が悪いのシートで
아, 씨발, 잠깐만.
Your nose.
Oh my. That's funny, because I got your dad.
아, 씨발.